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오늘 영상에선 지금까지 신비아파트 사 화까지 이어지면서 절대로 놓쳐서 안 될 정보들, 그리고 알면 훨씬 더 신비아파트를 재밌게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 하나로 모아서 다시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정말 제가 많은 정보를 알려드렸는데 그 중에서 고르고 골라 선별한 토이쿠가 선발한 중요 핵심 정보 떡밥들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건 여러분들 아시겠죠? 먼저 모자를 쓰고 있는 이 귀신, 누가 봐도 스마일러. 신사다운 모자를 쓰고 있는 고스트는 단 하나, 스마일러뿐이죠. 피규어에서도 동일 인물인 게 확실합니다. 두 번째는 백초기. 백초기는 이미 공개된 사항이라 덧붙여 설명할 내용이 없어 보여요. 그나저나 피규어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졌거든요. 세 번째는 블랙크라켄. 뭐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사실상 바다 에피소드 내용 같아서 선상귀랑 세트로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 리스트에 따로 있다는 건 크라켄이 주인공 에피소드 따로 있다는 뜻이겠죠. 네 번째는 얘는 뭐야? 딱 보고 사실 알아보기 어려웠습니다. 실루엣은 장산범이랑 비슷했는데 정답은 서강기, 머리 긴 도서관 귀신 서강기라는 게 확실하죠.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네 명. 어? 중요한 귀신 몇 개 나왔죠? 다들 아는 귀신이구만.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귀신, 딱 봐도 나왔던 귀신 중에 가장 빨간색, 가장 위험한 귀신이란 거 느껴지죠? 바로 라미아. 최종 보스 질병의 사신 라미아가 물음표도 아니고 그냥 딱 실루엣이 공개되었습니다. 사실 라미아는 파트 원에도 얼굴 공개는 물론 보여줄 거 다 보여줬기 때문에 더 이상 숨길 대상이 아니죠. 그림리퍼처럼 있는 요란, 있는 대로 다 떨고 그냥 순식간에 포스도 없이 사라져버린 그런 보스가 안 되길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완전 머리 둥글둥글해 구차귀. 축구 귀신이라고 하는데 누가 봐도 축구에 한이 쌓인 선귀라는 게 느껴지죠. 피규어도 제법, 아니 완전 똑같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요즘 피규어 퀄리티 점점 올라. 세 번째는 마몬. 아마이몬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칠 대 악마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예상치도 못하게 고스트헌터 경품을 통해 실루엣이 벗겨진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는데, 뭐 사실 피규어도 먼저 공개되긴 했는데 눈에 탐욕을 상징하는 보석이 박혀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요 녀석은 뭐 이 화의 주인공이었던 쿠키맨이었는데 좋았던 점은 금돼지랑 액션씬이 길었다는 거, 나빴던 점은 너무 뻔했다는 점? 아무튼 쿠키맨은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반 정도 봤죠? 나머지도 보도록 할게요. 오, 이번엔 물음표 포함해서 세 명. 심지어 어제 유출도 아니었으면 하나는 모를 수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귀신은 타락한 설동이. 겨울 에피소드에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눈사람 귀신이에요. 피규어는 귀엽습니다. 아, 눈사람을 만들고 싶네요. 이름 앞에 타락한이라고 붙은 거 보니 무언가에 의해 타락한 귀신인 것 같아요.
두 번째 귀신은 지금 총 열 번째죠. 선상귀. 배와 상어가 합체된 느낌의 어마무시한 귀신으로 보이는데 오프닝에서도 계속 봐서 더 궁금하죠. 생각보다 엄청 거대한 귀신일 수도 있겠다 예상은 되는데 예고편에서 늪지남매랑 같이 등장한 거 확정되었습니다. 피규어도 다른 피규어에 비해 가장 독특한 것 같아요. 선상귀. 세 번째 귀신은 나무 인형 피노키오. 제페토가 만든 그 인형 피노키오가 주인공입니다. 나무 귀신이라 나무를 다루는 신목이기도 청하의 소환기가 아닐까 이렇게도 의심이 되기도 하는데 일단 에피소드 메인 귀신은 확정입니다. 역시 예상치도 못하게 고스트헌터 경품을 통해서 먼저 이미지가 공개되었는데 이건 에스디 버전이 아니라 무섭긴 하네요. 이빨이 왜 이렇게 많고 뾰족해. 피규어 보면 머리카락 부분이 나무로 되어 있고 마치 프랑켄슈타인처럼 머리에 못이 박혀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귀신은 절대 아니라는 뜻이죠. 굉장히 기대된 귀신이네요. 마지막은 물음표. 잠깐, 물음표 이야기하기 전에 다른 실루엣 나온 귀신부터 보도록 할게요. 아직 안 본 귀신 있죠? 물음표 옆에 있는 두 귀신, 열두 번째, 열세 번째 귀신인데 우선 이 녀석, 범귀, 호랑이 귀신이죠. 사실 역사적으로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가장 무서웠던 귀신은 다름 아닌 이 녀석, 범귀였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대되는데 피규어도 함께 보면 어, 그냥 호랑이네요. 귀여운 게 아니라 기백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참고로 꼬리가 분리된다고 합니다. 열세 번째 마지막 실루엣은 바로 언노운 외계인입니다. 아직도 신비아파트 외계인이라니 하면서 적응 못하고 있는 토이쿠인데 아무래도 유에프오랑 같이 등장하겠죠. 귀신 잡다가 이제 외계인까지 잡게 생긴 신비아파트 일행입니다. 피규어를 보면 몸이 약간 꾸부정한 게 혹시 드래곤볼의 프리저 아세요? 얘랑도 살짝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둘 다 외계인이죠. 아무튼 공개된 실루엣은 이게 끝입니다. 잠깐, 공개된 실루엣 중에 아직 안 나온 고스가 있는데 뭔지 아시나요? 네, 피규어로도 나왔는데 실루엣이 안 나온 이 녀석 바로 늪지남매. 늪지남매 아무래도 엑스트라급으로 잠깐 나오고 사라지는 과거 머드맨과 비슷한 그런 포지션인 것 같습니다. 뭐 사실 늪지남매가 물음표 혹은 별 모양 이런 중요한 포지션에 들어갈 확률 절대 없을 것 같고 그럼 또 실망이기도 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물음표와 별 모양 이 두 특별한 부분에 어떤 고스가 나올까 예상해보는 시간 지금부터 가져보도록 할 건데 사실 예측만 할 수 있지 절대 맞추긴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럼 우선 물음표 색깔부터 봅시다. 색깔만 보면 귀도현이 생각나거든요. 보라색이다 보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언노운, 이 외계인 언노운이랑 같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유에프오랑도 색깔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힌트가 없으니까 예상밖에 해볼 수 없는 상황이고 설마 알고 봤더니 뭐 귀도현이 귀신이 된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겠죠. 그리고 무지개.
무지개는 여러가지 합쳐있는 색상을 말하기도 하는데 배경 색상만 보면 초록색, 초록색은 또 청하랑 관련이 있다고 말할 수 있거든요. 피노키오가 청하의 귀신이 아니고 혹시 청하가 자신만의 엄청난 계획이 있어서 이 별 모양 에피소드에서 뭔가 상상도 못한 일이 일어난다, 이런 식으로도 상상할 수도 있는데 아 진짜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앞서 뜬금없이 마지막으로 보이는 합체 귀신 피규어 공개되었는데 중앙에 보이는 거 내가 누구게? 라고 하면서 스페셜 히든 귀신이 나옵니다. 설마 이 녀석이 물음표나 별 모양? 이런 의심도 드는데 이 스페셜 귀신 얼굴 모양 보니까 잘 보이지 않지만 블러드 메리 같은 느낌도 들고 라미아가 변한 것 같기도 하고 천사의 날개 뭐 이런 것도 보입니다. 이 녀석 도대체 뭐야? 파트원에서 이미 밝혀졌듯 아이기스 본부는 레드아이 영향으로 초토화된 상황. 사라마저 대사 한 번 없이 오 초 등장한 폐허가 된 아이기스의 모습이 서광기 편에서 좀 더 자세히 나왔습니다. 예고편에 어디서 많이 본 귀신이 잠깐 등장하는데 얘는 도대체 누구지? 어디서 본 거지? 라고 고민했는데 귀도현의 동생 선을 죽인 악귀, 그때 등장했던 귀신의 실루엣과 동일한 귀신이란 거 알아냈고 똑같죠? 허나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기스 본부에 나타난 정체불명의 귀신들, 이들은 그동안 아이기스에 잡혀있던 귀신이었고 신비아파트는 그냥 딱히 특별한 것 없이 악한 귀신은 다 이런 실루엣으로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레드아이로 인해 지하 감옥에 풀려난 수많은 귀신과 홀로 싸우는 리온. 해가 저물도록 홀로 버텨온 시간은 리온에게 한계를 보여줌에 충분했고 세피르 카드는 물론 어둠의 힘, 클리프 카드의 힘까지 모조리 사용하던 리온. 허나 더 강력한 절대로 탈출해서 안 될 악귀까지 탈출하는 사태가 발생하는데 이때 실루엣으로 빛나는 귀신이 몇몇 보이거든요. 쿠키맨으로 보이는 귀신, 덩치와 등 뒤에 있는 장식을 보면 쿠키맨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노란 귀신은 쿠키맨처럼 이번에 등장한 탈출 귀신 같은데 아무래도 스마일러 같기도 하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지팡이를 짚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누가 봐도 호랑이 같은 모습이거든요. 앞으로 등장할 범귀? 범귀 같거든요. 기존에 다시 잡아들였던 만티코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귀신은 얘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얼핏 보면 백초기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여러분들 얘네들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무튼 위험한 귀신의 실루엣들과 계속되는 악귀의 공습에 홀로 쓸쓸히 지원군을 기다리는 리온.
그때 누군가 내게 속삭였어. 안 돼, 이제 더 이상은.
힘이 필요하지?
어? 어?
내 몸을 잠시 빌려주면 클리프 카드에 금지된 힘을 쓰게 해줄게.
뭐, 내 몸을 빌리겠다고? 넌 누구야?
내 이름은 카인이다. 클리프 카드의 힘을 최초로 발견한 위대한 전사지.
여기서 등장한 카인의 정체. 네, 보신 대로 카인은 클리프 카드 힘을 최초로 발견한 자칭 위대한 전사. 그가 카드에서 자신의 생각을 리온에게 비춰내어 힘을 빌려주겠다는 유혹을 합니다. 조건은 리온의 몸을 잠시 빌려달라. 그리고 그 힘을 어쩔 수 없이 받든 리온. 생각보다 카인의 힘은 훨씬 강력했는지 네 명의 상급 악마를 다른 곳으로 쫓아버렸으며 나머지 모든 악기들을 제압하며 아이기스가 파멸에 이르지 않기까진 저지한 데 성공했지만 그 후로도 리온의 힘이 약해질 때마다 카인은 리온의 몸을 강제로 지배하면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리온의 몸을 잠시 빌려 쓰겠다는 말은 카인의 거짓 조건일까요? 이런 리온의 운명이 어떻게 보면 정말 가혹하게도 느껴지는데 리온에게 선한 힘을 전해주었던 스승 루만, 빛의 힘을 지닌 세피르 카드의 사용법을 리온에게 전해주며 세상의 밝은 면을 보여주려던 스승 루만의 목적과 다르게 이번엔 클리프 카드의 힘을 최초로 발견했다고만 알고 있던 반대의 힘, 어둠의 클리프 카드 힘을 본격적으로 사용하게 도와준 카인. 스승 루만과 카인의 경계 속에서 리온이 겪을 고통은 리온을 넘어서 아이기스에까지 예언이 미칠 것으로 예상되며 정말 눈을 떼지 말고 지켜봐야 될 떡밥이 되고 말았습니다. 백촉이 끝나고 등장한 강림이의 시점. 이때 강림이가 중요한 대사 두 개를 했는데요. 첫째, 널 끌어들이기엔 여긴 너무 위험해. 이거 팩트죠. 귀도퇴마사 본진에 귀도퇴마사가 얼마나 존재하는지 이것도 알 수 없고 그 퇴마사 하나하나 금비, 신비, 고스볼을 가지고 있는 하리두리가 모두 있어도 한 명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 장담도 못하는 세계관 최강의 퇴마 집단. 실제로 지금은 악기가 되어버린 것으로 추측되는 불의 귀도, 귀도염 하나를 물리치는데도 신비아파트 멤버 전원이 힘을 합쳐 간신히 이뤄냈던 만큼 그런 귀도 퇴마사가 수십은 존재할 수 있는 본진에 하리와 다른 일행을 끌어들인다는 점은 사실상 불가능하고 차라리 강림이가 귀도 퇴마사로 들어가 목적을 이루는 게 더 좋은 판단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방법 외에는 딱히 방법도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대사, 반드시 형을 구해서 돌아갈게. 이게 바로 강림이가 귀도 퇴마사로 들어간 핵심적인 이유이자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아빠 귀도군으로 인해 강림이는 물론 하리까지 죽을 수도 있었던 상황에서 이를 구해준 건 다름 아닌 형 귀도현. 그 귀도현을 구해내고 다시 하리에게 돌아가겠다. 이를 하리에게 말하고 실행했다면 절대로 혼자 할 수 없도록 만류하고 같이 간다고 으름장 부렸을 것 같습니다. 이에 피치 못하게 혼자서 결정한 강림이의 선택.
그만하지 그래?
어?
너희 형을 만나게 해준다 했지 데려가라 한 적은 없을 텐데.
네 허락 따위는 필요 없으니까 물러서 당장.
오랜만이구나, 아들아. 그래, 데려갈 수 있으면 한번 데려가 보거라.
시즌 파이브 파트 원 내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던 귀도퇴마사 수장 최강림의 아빠 귀도곤이 여기서 등장합니다. 우선 그 전에 청하가 강림에게 한 대사, 너희 형을 만나게 해준다고 했지? 데려가라고 한 적은 없을 텐데 라는 말은 청하가 최강림 어떻게 귀도퇴마사가 되도록 설득했는지 알 수 있는 중요한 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지지 않고 물러서라는 강림. 여기선 강림이도 어느 정도 청하의 실력이나 능력은 알고 있지만 넌 아직 내 상대가 되지 못하고 막을 수 없다 라는 자신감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혹은 형을 찾아낸 목적을 이뤄내 더 이상 휘둘리지 않겠다 선언하는 말이겠죠. 그런데 갑자기 거기서 끝판왕급 퇴마사라고 말해도 누구도 태클 걸 수 없는 최강림의 아빠 귀도곤이 등장하는데 십사 화 만에 등장.
형! 아! 형, 왜 이러는 거야? 안 돼, 제발! 그만해, 형! 형, 대체 왜?
귀도곤은 봉인해서 형 귀도현을 풀어주는데 갑자기 눈을 뜨고 느닷없이 강림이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눈을 보면 이건 추측이지만 쓰러진 직후로 정신없는 상황에서 뜬 첫 상황이 지금 상황이고 강림이를 귀도퇴마사로 착각해서 마구잡이로 공격을 시도한 것 같은데 눈동자가 이땐 정상이죠. 허나 이내 곧 악귀가 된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고 초점을 잃은 상황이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형! 왜 그래? 형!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네 형은 악귀가 됐다. 지난 싸움 때 영혼이 파괴됐지.
전부 당신 때문이야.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물론 치료할 방법은 있어. 네가 모든 임무를 완수하면 네 형을 치료해주겠다고 약속하마.
귀도현은 지금 악귀가 되어 영혼이 파괴된 상태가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이를 구해주는 조건으로 귀도퇴마사 모든 임무를 해내라는 귀도곤. 아무래도 공개된 시놉시스에 적혀있는 청하를 따라 위험한 비밀 임무에 나서게 되는데 라는 구절, 이 공개된 스토리 내용과 같이 앞으로 등장할 범귀 혹은 마몬 등의 딱 봐도 준최종 보스급의 임무, 강림과 청하의 비밀 임무와 그간 귀도 퇴마사들은 어떤 임무들을 맡아 퇴마해왔는지 앞으로는 이런 상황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 상황은 안타깝지만 기대되는 신비아파트가 아닐까 싶네요. 자, 이번에는 청하의 정보입니다. 청하의 정체가 파트 원 이후로 더 이상 밝혀지지 않았는데 이번 신비아파트 공식 큐 앤 에이를 통해서 뜻밖의 정보가 추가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청하의 코드 name, 신목의 기도. 나무의 기도, 목의 기도 뭐 이런 게 아니고 신목의 기도라는 code name. 신목이란 하늘의 신의 나무 혹은 세계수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조금 더 발전시켜 살펴보면 이 신목은 세피르 카드와 아주 큰 연관이 있다. 예상치도 못하게 열 개의 세피르 카드, 이십이 개의 세피르의 연결, 삼십이 개의 세피르 경로와 연관이 매우 깊다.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한마디로 신목은 세피르 카드와 관련이 굉장히 역사적으로 깊다 라는 정도만 떡밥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